오늘 UFC 사우디 아라비아 메인 이벤트에서 열린 이스라엘 아데샨야 대 나수르딘 이마포프의 경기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나수르딘 이마포프가 이스라엘 아데샤냐를 녹아웃시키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마포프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 승리입니다. 이번 결과는 미들급 부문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이마포프의 뛰어난 기량을 높이 평가해야 할 시점입니다. 솔직히 말해 그가 이러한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제라드 캐노니어를 제외하고 그의 마지막 두 번의 경기를 살펴보면 그는 피니시를 많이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데샤냐를 이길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해냈습니다. 모든 영예를 그에게 돌립니다. 앞으로 이마포프에게 더 많은 존경을 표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그에게 기념비적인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그는 정말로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반면 아데샤냐가 싸움을 시작할 때는 좋게 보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가 1라운드에서 이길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2라운드에서 그는 잡히고 말았습니다. 그의 나이 때문인지, 그가 겪은 고난 때문인지, 아니면 모든 것이 마침내 그를 따라잡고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마포프는 이 시점에서 그가 더 나은 선수라는 것을 증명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는 이 부문에서 진정한 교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데샤냐가 이렇게 녹아웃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마지막 싸움에서 드리커스 두플레시스에게 패했지만 그 경기는 서브미션으로 끝났습니다. 이번이 페레이라와의 싸움 이후 그의 첫 번째 녹아웃 패배입니다. 페레이라와의 싸움을 떠올려보면 아데샤냐는 그 경기를 5라운드에 패배했습니다. 따라서 그가 이번에 2라운드에서 멈췄다는 사실은 그에게 정말로 힘든 상황입니다. 심지어 두 플레시스와의 싸움도 후반 라운드 패배였으니 그에게는 더욱 어려운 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데샤냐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잘 모르겠지만 이마포프와 그의 다음 행보에 집중해보겠습니다. 이마포프는 타이틀 샷에 대한 강력한 사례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matchmaking을 살펴보면 다음 주 토요일에 드리커스 두플레시스와 션 스트릭랜드 간의 경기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이 싸움의 승자를 캄자트 치마에프와 맞붙게 할 수 있으며 그러면 이마포프가 그 승자와 대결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마포프는 그 사이에 한 번 더 싸울 수도 있습니다. 미들급 부문에서 이스라엘 아데샤냐를 상대로 피니시 승리를 거두는 것보다 더 큰 승리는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마포프가 타이틀 샷을 기다리며 치마에프의 승자와 두플레시스와 스트릭랜드의 승자와 싸우고 싶어 한다면 이는 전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마포프에게 큰 찬사를 보냅니다. 그는 정말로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몇 번 전에 캠프를 바꾼 것이 확실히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승리는 이마포프에게 엄청나고 기념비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아데샤냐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재로서는 그에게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는 이제 연속된 경기에서 패했고 최근 4경기 중 3경기가 끝났으며 그 기간 동안 유일한 승리는 알렉스 페레이라를 상대로 한 것이었습니다. 몇 년 전에 그가 얀 블라코비치에 도전하기 위해 라이트 헤비급으로 올라갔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합니다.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웰터급으로 낮추기에는 너무 큰 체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말로 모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현재 35세이며 7월에 36세가 되므로 상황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선수가 속도와 반사신경에 의존하는 체급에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향상되지 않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아데샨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의 결과는 미들급 부문을 정말로 뒤흔들었습니다. 185파운드 미들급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